2026년 1월 26일 오늘은 라이브피어 코인 LPT 차트를 함께 보며 현재 흐름과 향후 가능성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 전략이나 타이밍 관련해서 개별적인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안내된 010-9959-6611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업비트 기준 1분기입니다. 최근 6개월 이상의 흐름이 응축되어 있고 그 안에서 어떤 시그널이 숨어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라이브피어는 작년 7월 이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였고 그 하락 흐름 속에서 시장의 관심도 많이 줄어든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특히 2026년 1월에 들어서 거래량이 의미 있게 증가하기 시작했고 오늘 하루에만 69만 개 이상의 LPT가 거래되며 확연히 달라진 수급 흐름이 포착됐습니다. 가격 흐름을 보면 최근 몇 달간 박스권 안에서 반복적인 눌림과 지지가 있었고 그 중심이 되는 자리가 바로 4,400원 부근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지지선 위에서 양봉 캔들이 형성되었고 저가는 4,430원, 고가는 4,839원까지 치솟으며 윗꼬리 없이 마감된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런 형태는 흔히 단타 세력보다는 중기 포지션 진입, 즉 매집 흐름의 초입 가능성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과거엔 대량 거래가 한 번에 터지고 끝나는 패턴이 많았지만 최근엔 거래량이 분산되며 서서히 축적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급등보다는 계단식 상승 구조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는 기술적 신호이기도 합니다. 혹시 개별적으로 진입 전략이나 구간별 매수 포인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개별 포트에 맞는 전략도 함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오면 라이브피어는 원래 유동성이 집중되는 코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엔 외부 수급 유입이 감지되고 있고 특히 1월 20일 전후로 등장한 대량 매집 캔들은 향후 시세 분출을 위한 사전 준비 가능성도 함께 보여줍니다. 이전 고점인 6,400원 부근은 중장기 저항선이자 시세 전환의 분기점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5,200원, 5,800원 이 두 구간에 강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어 돌파 흐름이 나타나는지 하나씩 확인하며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기술적으로는 현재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진행 중이고 과거 하락 전환 시점인 6,800원 부근은 장기 상승 흐름으로 전환되기 위한 기준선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리가 진입 타이밍일까요? 핵심은 오늘 상승이 단순 이슈성 반등인지 아니면 실제 매집이 동반된 상승 신호인지 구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최소 이틀 이상 지지 흐름이 유지되어야 하며 만약 4,400원 이하로 밀린다면 다시 눌림 흐름으로 보도해 4,300원 초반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관찰이 필요합니다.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눌림이 나온다면 반등 재진입 시점으로 고려할 수 있겠죠. 반대로 상승이 이어진다면 5,300원 5,800원 이 구간들이 단기 목표가이자 매도 분할 지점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매수 타이밍과 마찬가지로 분할 매도 전략도 꼭 병행하셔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체크할 점은 거래소별 시세 차이, 즉 괴리율입니다. 현재 코인베이스에서는 4683.6원, 크라켄에선 4706.6원으로 업비트와는 약간의 괴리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괴리는 시장 심리와 기대감 차이에서 비롯되는 현상이며 추가 수급 여부를 예측하는 참고 데이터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지금 라이브피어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 구간이 아니라 하락세 이후 첫 상승 시동 흐름일 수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4,400원 지지 여부, 이틀 이상 양봉 지속 가능성, 그리고 이후 5,200원, 5,800원 돌파 흐름까지 순차적으로 확인해보는 전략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9959-6611 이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진입 타이밍, 분할 매수, 손절 기준까지 명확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라이브피어, 지금은 기회일 수도 있고 리스크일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하지만 차트를 읽는 눈과 타이밍 감각만 있다면 충분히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마음속에 비슷한 생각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급등 종목을 알고 싶다. 하지만 늘 늦는다. 타이밍 잡기가 너무 어렵다. 손실은 쌓여가는데 어떻게 회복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은데 현실은 너무 다르다. 이게 지금 코인 시장에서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 겪고 있는 정확한 현실입니다. 코인 시장은 기회가 많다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기회는 아무나 잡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미 오른 뒤에야 소식을 접하고 분위기에 휩쓸려 매수했다가 조정 한 번에 멘탈이 흔들리고 결국 손절이나 물타기라는 선택지 앞에서 계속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게 실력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정보가 없어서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정보의 타이밍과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급등 종목은 절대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흐름이 있고 신호가 있고 시장 자금이 먼저 움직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그 흐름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차트를 보고 있어도 뉴스를 보고 있어도 이미 시장은 한 발 앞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미 늦은 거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려야 하나? 손실이 너무 큰데 여기서 더 버텨야 하나? 이 질문에 명확한 기준이 없으면 매매는 결국 감정이 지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정이 들어간 매매는 대부분 좋지 않은 결과로 끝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혼자서 판단하지 않아도 되는 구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구 그대로입니다. 급등 종목을 알고 싶다. 타이밍 잡기가 그냥 어렵다. 손실 회복이 필요하다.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 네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이 이야기는 절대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이 시스템은 막연한 기대감으로 접근하는 곳이 아닙니다. 무작정 이 코인 좋아요 라는 식의 책임 없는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지금 어떤 종목에 자금이 몰리고 있는지, 어떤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어디에서 조심해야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타이밍입니다. 급등 종목은 언제 들어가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같은 종목이라도 누군가는 수익을 만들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는 이유는 오직 타이밍 하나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종목만 던져주지 않습니다. 지금 접근 가능한 구간인지, 아직 기다려야 하는 자리인지, 이미 위험 구간에 들어간 건 아닌지 그 기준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 손실 회복입니다. 이미 손실을 경험한 분들은 아실 겁니다. 손실 이후에 매매가 얼마나 어려운지, 조금만 올라와도 불안하고 조금만 내려가도 손이 먼저 나가고 결국 매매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손실 회복에는 무조건적인 공격 매매가 아니라 기준이 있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무리한 베팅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시장 상황에 맞는 전략, 그리고 리스크를 고려한 접근, 그리고 꾸준함을 목표로 한 방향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단기간에 한번 크게 먹는 구조가 아니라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꾸준한 수익입니다. 꾸준한 수익은 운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기준 없는 매매로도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일관된 정보, 빠른 전달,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쌓여야 만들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혼자서 만들려고 하면은 시간도 에너지도 비용도 너무 많이 소모됩니다. 그래서 준비된 방식이 바로 이 구조입니다. 이 참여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 이 번호로 코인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화통화 강요 없습니다. 복잡한 절차 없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이 시스템에 대한 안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선택을 통해 막연한 매매에서 벗어나 기준이 있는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급등 후에 후회하는 매매, 타이밍 놓치고 자책하는 매매, 손실을 키우는 매매를 반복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장은 항상 기회를 줍니다. 다만 그 기회를 누가 먼저 준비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의 끝에서 그 차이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010-9959-6611 코인 문자 전송. 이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의 매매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